우와! 주사위 없어? 왜 주사위 왜 없어? 이 클릭할 때 나오는 소리마저 감성, 옛날 느낌 생각난다. 와! 내가 주사위 굴리면 안 끝날 것 같아서 없앴나? 단발. 와, 주황색 깜찍이 머리, 갈색 삐친 머리, 단발머리 이렇게 세 개밖에 없었어? 면티, 줄라시, 탱크탑, 미니스커트. 선택지 단 2개. 빨간색으로 맞추자. 도끼, 검, 몽둥이. 도끼지. 전직 쪽. 아, 헉, 맞다. 마법사가 다른 직업에 비해서 전직을 빨리 할 수 있었던 것 같아. 해적? 해적은 나중에 생기지 않았나? 그냥 시화, 그냥 시화. 오케이, 됐어. 가자. 와! 와! 아, 모바일 기기로도 돼요? 미쳤다. 와! 잠깐만. 세라에게 거울 빌려와. 아, 오케이. 잠깐만, 알았어요. 와! 오케이 하고 가자. 어우, 느려. 어우, 느려. 아니, 확성기 뭐야? 저 사람들 진짜 있는 거예요, 벌써 저렇게? <laughs> 아이. 헉! 와, 소름 돋아. 경험치 단 1. 와, 노래 너무 좋지 않아요? 와, 로저. 로저와 사과? 귀염둥이? 이런 캐릭터였나? 아, 반피. 아이템 먹고 튜토리얼. 진짜 심플하다. 오, 좋아요. 키 되게 불편하다, 지금 보니까. 와, 대쉬가 없다니? 게임이 참 신기하다. 대쉬 없는 게임 오랜만인걸? <laughs> 줍는 거 나도 모르게 손이 눌렀어요. 줍는 키를. 잠깐만, 올라가. 심지어 이것도 좀 어색해요. 키보드로 하다가 마우스로 손이 왔다 갔다 하는 거 좀 어색한데? <laughs> 렙업 축하. <laughs> 달팽이다.
다 주워, 다 주워. 지금 하나하나가 소중하거든요? 타격감이 없을 무야, 없을 무. 10마리? 아! 아, 컨트롤, 컨트롤. 그러니까 몇 마리는 뜨는지 잡을 때마다 안 뜨는 거 실화예요? 어? 3마리? 아, 나 초록 달팽이 잡아야 되네. 나 자꾸 점프 스페이스바 눌러요. 여기 어떻게 올라가? <laughs> 젠장할. 진짜 그냥 낭만. 아우, 이거 맞으면 튕기는 거. 킹받네. 진짜 옛날에 어떻게 했지? 옛날에는 우리 성격이 그렇게 급하지 않았나 봐요. 아, 비켜 이것들아. 아우! 아우! 정말 나쁜 판정이에요. 안 죽지 왜? 아, <laughs> 축하 감사해요. <laughs> 마이! 완료. Good. 잠깐만, 위로 가면은 아머스트? 아! 아! 사냥이 컨트롤 같은 거 없고 이제 제자리에서 공격키만 누르고 있으면 되네. 정말 획기적이다. <laughs> 레버. 아머스트 가볼까요? 아. 아. 튜토리얼 퀴즈예요? 이겠죠? 아, 많아요? 오? 후하다. 후하다. 오나 준다고? 무기다. 무기 상점. 뭐 있나 좀 볼까? 아, 뭐야. 와. 뭐야, 공격력 비슷하잖아. 와, 진짜 이동 답답한 거 곤란한데? 이거 봐. <laughs> 짜잔. 어머. <laughs> 아, 화난 거. 다른 건 기억이 안 나는데 화난 표정이 확 기억이 나네. 퀘스트 개 많은데 일단 그냥 지나가는 길에 하는 것만 하죠. 사우스 페리 가보죠. 페리온, 커닝시티, 리스항구, 헤네시스.
엘리니아에서 이거 타고 오르비스! 와! 아니, 루디브리엄에 구경 갔다가 탑 같은 데 들어갔는데 빠졌는데 제 랩에 잡을 수 없는 몬스터들이 있는 탑이었어요. 거기 고립됐었어. 갇혔어. 그 기억이 나요. 불합리한 게임이야 정말. <laughs> 사우스페리. 그러고 보니까 아! 어디야? 어디 피는 곳 어디야? 이 창 아니에요. 이 창 아니었어. 달라 달라. 확실히 기억해. 캐시샵 들어가면은 새로운 세상이 펼쳐졌어요. 마릴린 뭘로 못 참아. <laughs> 너무 귀엽다. 이거 괜히 한번 찍어줘야 돼. 다시, 오! 다신 이곳으로 돌아올 수 없대. 나 너무 빨리 떠났나? 오! 그 부금. <laughs> 와, 엔피씨들 다 하나하나 진짜 추억이다. 이거 뭐지? 빨간 거? 아, 뭐야. 무덤, 죽었어, 죽었어. 저 사람 왜 죽었어? <laughs> 엔피씨인 줄 알았어요? 아! 아! 느려! 정말 진짜 약간 옛날 그거를 체험하는... 잠깐만. 와, 슬리피우드. 슬리피우드에 그거 있지 않나? 개빡치는, 뭔가 되게 빡치는 게 있었는데? 그런 것만 생각나네. 잠깐만, 여기 다른 마을 가려면 리스 항구에서 택시 타야 되는데 돈이 없어요? 돈 얼마 필요한데? 아니, 그럼 저기까지 걸어가야 된다고? <gasps> 슈미의 동전 찾기가 미친놈이었어. <laughs> 그 커닝시티에 있는 거잖아요. 아, 아직 없어요? 아, 진짜 개다행이다, 진짜. 그 인내의 숲, 끈기의 숲, 슈미의 동전 찾기 아직 없어요, 다? 아, 진짜 다행이다. 동전을 왜 잃어버려가지고? 그거 있었으면 오늘 그것만 하다가 방종했을 뻔? 어! 있어, 있어. 어디 갈까? 여러분 어디 먼저 갈까요? 헤네시스로 먼저? 가서 전직 먼저 해버려? 아니, 어차피 지금 레벨이 안 되니까 구경할라 했지. 법사도 한 번인가 해봤던 것 같아. 법사를 할지 고민이야. 전사는 어때요? 싫어요. 오케이, 법사로 가자. 와, 미쳤다.
어디 옆에 가서 8렙까지만 만들어서 전직해보죠, 한번. 여기 가면 슬라임 엄청 많지 않았나? 와, 노래. 여기 왜 몹이 없어? 여기 있다. 엘리니아 노래. 사실 엘리니아 노래가 진짜 그 분위기가 주우라고 왜 안 주워져? 버그다. 벌써 첫 번째 마주한 버그. 돈이 안 주워진다. 어, 도끼! 나이스. 이 엘리니아가 이 나무로 된 맵에 이 노래와 막 이 감성이 진짜 미쳤어. 아, 사람 살려! 아! 죽어, 죽어, 나 죽어! 물약 좀 살걸. 물약 개비싸요, 진짜? 얼만데? 200원이요? 하나에? 물가 미쳤다, 뭐야. 돈 주워, 돈 주워. 돈 한 푼이라도 벌어. 미친. 아! 물약 상점 어딨어? 사과 다 먹었어. 다 처먹었어. 아, 고기! 아, 고기 있다! 와. 150 회복에 160원이요? 아, 이거. 이거 되게 많이씩 들고 다녔는데, 이거? 이렇게 비쌌어? 야, 아니면 이거 물가 올라가지고 물가 반영된 건가? 아, 원래 비쌌어요? 티끌 모아 티끌이잖아, 미친. 됐어, 됐어. 어? 부자다, 부자. 도끼 팔았어. 2,200원. 부자거든요? 아니, 이거 하나 살까? 엘리니아 귀환 주문서? 하나? 돈 있을 때 이거 하나씩 사자. 단 하나. 자, 이제 물약 다시 많거든요? 다시 가. 다시 싸우러 가. 레벨 올리러 가자. 오호, 7레벨. 먹고 살기 힘들다, 게임이. 전직하자. 와, 안녕하신가. 충분해. 자네는 이제부터 마법사일세. <laughs> 이거면 되는 거야? <laughs> 합! 오, magician! 수련을 하겠습니다. 슬라임 8마리요? 지금 방금 한 80마리 잡은 것 같은데. 와! 짱 많이 줬어. 잠깐만, 스킬 회복력 하나만? 아, 뭐야, 이거 아니라고? 아, 어떡해! 어떻게 내려? 어, 쉣!
아니에요! <gasps> 못 내려? 아, 뭐야, 따로네. 아, 뭐야, 나 하나인 줄 알았어요. 아, 뭐야. 이렇게 해도 되잖아. 아, 깜짝 놀랐네. 이거 하나 찍으라 했죠? 이거 회복, 이거? 렙업 퀘스트가 헤네시스에 있어요. 택시 나 돈 없어서 못하는 거 아니겠지, 지금 설마? 아, 1,000원? 아, 오케이, 오케이. 더럽게 비싼데? 돈 아까워. 1,000원 벌기가, 여기 있다. 가자. 와, 헤네시스 감성 미쳤다. 공짜 퀘스트. 와, 이거 여기 들어가면 사람 엄청 많았던 것 같은데? 헤네시스도 전직하는데 구경시켜줄까요? 어? 와, 나 이거 기억했어. 와, 여기다. 궁수가 되고 싶나요? 뭐야, 끝이에요? 이미 직업을 선택하셨네요. 이런 말도 하지 않는 거야? 뭐야? 뭐야? 어떻게 왔어? 헉! 우와, 부자야. 가자, 가자. 저 슬라임 20마리 잡아야 돼요. 그지니까 나는 돈 줍고 다니죠. 짤짤이도 소중해. 네네. 아, 뭐야. 그냥 물려봤다고? 됐다, 됐다. 다 깼다. 저 갔다 올게요. 마지막 수련. 페리온에서 목격되는 다크스텀프 10마리. 페리온 갈까? 페리온으로 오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와, 페리온! 다크스텀프 여기 있어요? 저게 다크스텀프? 미스 실화냐? 와, 게임 자체가 인내의 숲이네. 자, 일단 이런 거 팔고요. 티끌 모아 왕티끌. 3개! 엘리니아 갑시다. 와! <gasps> 뭐야, 누구세요? 팬이. <laughs> 악수할게요. 헤네시스 가봤고, 커닝시티 가보죠, 커닝시티. 아, 이 사람 그냥 쓰레기 아니야, 저거 주는 거? 은기고리, 오! 은기고리! 교환해, 교환해. 머리띠! 감사합니다. 아니, 처음에는 막 이상한 그 버섯 뚜껑이랑 그런 거 줘가지고. 커닝시티 구경하러 가보자. 커닝시티 노래가 되게 약간 그거였잖아. 힙하잖아. 와, 커닝시티 감성. 아, 왜 이렇게 늦었냐고요? 미안. <laughs> 기다렸대.
아, 커닝시티 노래 좋다. 여기 이거 이 배수구? 하수구? 여기 앞에 사람들 되게 많았던 것 같은데. 아, 여기, 아, 맞다. 여기 있다. 동전. 와, 이 멘트 알죠? 슈밍의 잃어버린 동전? 아, 커닝시티 감성 괜찮다. 그 옷 갈아입으러 가볼래요. 네네, 예쁜 옷. 예쁜 옷 어디서 입어요? 메이플은 사실 옷 입히려고 하는 거지. 미안하다 사랑한다 그 니트. <gasps> 내가 뭘 했어? 있잖아. 이거예요. 장갑은 투명 장갑 꼈던 것 같은데? 하의. 그렇다면 하의. 와, 이것은 반바지인가 긴 바지인가? <laughs> 근데 입은 거 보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옛날 캐릭터 같지 않아? 느낌이? <laughs> 정말 킹받아. 옛날 느낌이야. 촌스러움을 뇌절로 하니까 <laughs> 예술이 됐대. 이제 방금은 그 시절 감성이었고 좀 유행하면서 고수들이 입는 그런 거 있잖아. 신비로운 색깔. 저게 도대체 보라색인지 흰색인지 회색인지 모르겠는 무기. 절대 무기가 무기인 것처럼 보이면 안 돼. 무기의 형태를 갖지 않은 것. 아, 뭐 요즘에 해봤어야 요즘 감성을 알지. 뭘 나름 한다고 해봤는데 모르겠다. 그 느낌이 안 나네요, 제가 하니까. <laughs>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코디해볼게요. 계열받죠? 좀 그렇죠? 좀 열받게 하고 싶었어. 오! 오, 귀엽지 않아요, 이거? 잠깐만. 어때, 어때? 힙하지? 많이 킹받아? 열받아? 계열받아요? 아, 좋아. 오히려 이렇게 가벼운 마음으로 막 넣으니까 오히려 이러니까 옛날 감성 나오는 것 같아. 좋은 접근법이었다. 메이플랜드 뭐 전직해봤으니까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